안녕하세요, 수스랜드입니다. 오늘은 난지 한강공원 낚시 포인트 살펴보러 왔습니다.
자, 낚시 금지구역 그 표시가 있네.
월드컵 대교를 건너서 온 포인트고요. 강변 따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보자고. 일단 여기 노지가 이렇게 나왔는데, 야, 근데 낚시 같은 건 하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은. 오케이. 오, 저기 앞에가,
초입이라 그런지 낚시하는 분이 보이지 않아서 실제 낚시하는 분들이 있는지 하류 쪽으로 좀 이동해 봅니다.
오케이, 낚시하시는 분이 아니구나.
바닥 지형은 좀 큰 돌로 이루어진 바위 지형이 보이고, 돌에 묻어있는 뻘들로 봤을 때 앞부분 일정 부분은 또 뻘이 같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도 뻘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은폐물이 있으면 낚시 포인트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밑걸림은 기본적으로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하류 쪽으로 이동하면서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요. 기온이 조금 낮은 관계로 낚시하시러 오신 분보다 공원에 산책하러 오신 분들이 좀 더 많긴 한 것 같습니다. 산책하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 같습니다.
뜰채.
안녕하세요. 루어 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 낚시 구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보통?
그 지도가 있어요.
아, 예.
예, 거기서 보시면은 낚시 구역은 더 멀리까지인데, 저기 난지 캠핑장
예. 캠핑장.
저쪽으로 가면 그 보트 면허 시험장 있거든요.
예, 예, 무슨 난간 돼 있고, 거기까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거기까지요. 예, 근데 이 철탑 지나면 뻘이에요.
아, 예. 아, 철탑 지난 뻘이라서 이런 루어는 거의 잘 힘들다 이 얘기시죠?
예, 예. 뻘이어가지고 고기가 잘 안 붙죠.
안 붙어요.
예, 예.
아,
그래서 주로 요 철탑 이쪽으로.
고맙습니다. 처음 와봐가지고, 전 처음에 여기, 아까 거기 선착장에서 낚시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어디,
아, 네. 아, 가시면 돼요.
아, 고맙습니다.
네.
뭐 좀 잡으셨어요?
아니, 저 지금 막 왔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한번 돌아보자. 한번 온 김에 한번 던져봐. 우와. 지금,
물가에 나왔으니까 한번 연습 삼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물고기를 잡아본 지가 언제인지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잡으려고 던지는데 늘 결국에는 캐스팅 연습으로 끝납니다.
이놈으로 한번 해보자.
날씨가 좋으니까 한번 운동 삼아 한번 던져보고 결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얘가, 너는 근데 뜨는 놈이냐, 가라앉는 놈이냐? 어? 아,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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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하래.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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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알았어, 알았어. 간다, 가.
한강공원 조성을 이용해 자란 공원물에
아까 말한 뻘 지형이, 아, 여기가 아까 말한 뻘 지형이구나, 뻘. 아, 그러네. 야, 여기까지는, 야, 여기 뭐 조개 나오는 거 아니야, 조개? 여기는 북단이니까 평소에 계속 해를 마주보고 낚시를 하겠네. 자리는 사실은 저 남단이 낫네. 등에 해지고 한 여기선 계속 해가 뭐 아침부터 시작해서 이 정남해서 나중에 서쪽까지 계속 해가 들어오는, 뭐 겨울에는 따뜻할 수는 있겠는데 아무튼 여름, 봄, 가을에는 좀 계속 눈이 부시네. 지금 저기 보이는 게 가양대교. 지금 여기가 가양대교. 지금 여기가 난지공원이니까 가양대교랑 올림픽대교 중간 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기 가양대교고요. 아까 제가 저기 올림픽도로 있는 자전거길 따라서 쭉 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저쪽 건너편이 가양동, 염창동, 그리고 안양천 합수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저기 하얗게 보이는 탑, 다리 교각, 저게 올림픽대, 아니요, 저게 월드컵 대교죠. 월드컵대교. 저기 아까 자전거로 건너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다 뻘 지형입니다. 진짜 바닷가 뻘 같아요. 조개도 캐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말조개 같은 거 있지 않나요? 예전에 저 낚시할 때 진짜 거의 쟁반그릇보다 조금 작은 정도의, 좀 뻥이 심했나? 예, 어쨌든 공책보다 조금 작은 말조개도 이렇게 낚시로 올라온 적도 있어요. 오, 엘리베이터가 안 되는구나. 우와, 이럴 수가 있나. 아, 가양대교 엘리베이터가 이거 하나인가요, 지금?
네.
아, 들고 올라가야 되네. 고장났으니까요. 아우, 씨. 야, 씨.
왜? 아, 힘들어. 보자, 보자.
저질 체력으로 인해서 겨우겨우 가양대교 상판까지 올라왔습니다.
눈씨.
오늘은 난지공원 낚시 포인트를 한번 이렇게 자전거로 둘러보는 코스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또 포인트 있으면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스랜드였습니다.